장난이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, 금개구리입니다. 오늘은 온돌히트죠. 온돌히트 제품 테스트하러 나왔는데 어, 슈 커버를 안하고 지금 라이딩하고 온도는 중간 온도로 했어요. 발이 전혀 시렵지 않습니다. 오늘은 지금 영 도 정도거든요. 영 도 기준에서 중간 온도로 했을 때 발이 따뜻한 수준이다. 이런 거 감안했을 때, 어, 슈 커버를 하고서 온도를 최대로 올리면은 진짜 혹한기에도 발이 시려워서 뭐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벌어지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양말이 좀 두께가 있다 보니까 신발이 좀 빡빡하게 느껴지는 거, 이것은 좀 장-, 단점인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고, 사실 혹한기에는 이 신발 안쪽에 핫팩을 넣기도 하잖아요. 근데 핫팩을 넣는 것보다는 발이 편안합니다. 핫팩이 더 두껍고 핫팩은 좀 오래 지나면 이게 딱딱해지면서 굳어지는데, 어, 그렇지 않으니까 온돌히트는 그럴 염려는 없죠. 그래서 일단 굉장히 편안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한기 라이딩도 이 제품만 있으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족! 라이딩을 좀 멀리 나가려고 그랬는데 멀리 나가면은 혹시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로드를 타고 와가지고 이럴 줄 알았으면은 gravel을 타고 올 거예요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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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이제 거의 한 다섯 시 부근이 되니까 확실히 좀 더 추워지는 느낌이네요. 추워져서 아까 온도를 중간으로 했었는데 지금은, 어, 제일 따뜻하게 삼 단계로 했습니다. 발은 역시 춥진 않은 것 같아요. 삼 단계든 이 단계든.
올해 눈이 좀 많이 오려나? 아, 추워, 추워. 어, 눈 많이 온다. 눈이 많이 와요, 생각보다. 어. 와, 이제 진짜 본격적인 겨울 라이딩 같아요. 또 공사 중. 엄청 많이 오네. 눈이 어마어마하게 내리고 있습니다. 어디야? 오, 이런 날도 라이딩 하는 맛이 꿀맛이죠. 오늘 같은 날은 클리어 렌즈를 끼는 게 더 맞았을 것 같아요. 약간 어둡네요, 이거 끼니까.